그러니까 엘이디가 두 군데는 나갔더라고요. 도장은 그냥 안 했고요. 조명에 조금 느낌을 줘서 뭐 이런 식으로 다 표현을 좀 해놨고, 이제 그때 오셨을 때는 이제 요게 아마 자리에 없었을 거예요. 초호기. 그때 막 제가 용접하는 거 보여드린다고 영호기. 그 다음에 이제 그렌라간. 요 그렌라간 만들었을 때가 제일 반신 많이 했죠. 생각한 대로 나올까? 아, 반신 많이 했었다가 어, 나오네? 좀 더 디테일 있는 저런 건담 같은 것도 하고.
어떻게 지내셨어요?
전에 오셨을 때는 이제 로봇이랑 철이랑의 궁합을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도 철이랑 로봇이랑 궁합은 그냥 완벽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한국의 이런 문화를 금속으로 표현해서 이런 거를 좀 보여주는 게 어떤가. 스타트는 이제 해태였습니다. 의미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뭐 물의 수호신이고 뭐 화마를 막아주고 금속으로 해태 만들면 괜찮겠다. 해태 모양을 캐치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냥 그 해태 눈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해태 눈깔 있잖아요. 그냥 그거도 조금 신경을 썼고, 이 치아 같은 경우도 이제 좀 포인트로서 신경을 좀 썼고, 전통 조형물이면은 왠지 약간 조금 어두운 계열이어야겠다. 에메랄드, 청록색 이런 계열로 이제 제가 이제 페인트를 칠을 하게 됐죠. 제가 이제 뿌리는 도료가 이제 캔디 도료라고 해서 굉장히 비싼 건데, 일반 우리들이 보는 깜장색이나 흰색을 뿌리면은 그 금속의 느낌이 다 죽거든요. 근데 이제 캔디 도료는 그 특유의 금속의 느낌이 나오니까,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구미호는 하얀색인데 제가 이제 빨간 색깔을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빨간색 구미호. 여기 써 있다시피 <laughs> 인간이길 포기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제 하물며 이런 미물들도 사람이 되기 위해서 막 수백 년을 버텨서 사람이 되길 노력하는데, 우리들도 이제 좀 더 성숙하고 멋진 인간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함과 이제 거기에 이제 사랑을 조금 녹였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웃긴 건 이거를 이제 인스타에다 올렸는데 외국 사람들은 나루토가 굉장히 센가 봐요. 나루토 만들었네 막 이래가지고.
나는 잘 몰랐는데.
<laughs> 친구들한테 다 말해놨죠. 야, 나 이런 게 나간다. 한, 한 가지로 몰더라고요. 야, 씨, 너 유병재 닮았다고. <laughs>
헬멧 스티커 킬베로스?
아, 네네네. 헬퍼 재밌게 봐가지고.
이거 관련된 작품도 만들지 않으셨어요?
아, 네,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 뭐였어요?
그거는 이제 킬비라고, 이제 헬퍼를 보시는 분들만 아실 거예요. 그 이제, 이제 봉산이라는 개가 나오는데, 이제 그거를 모티브로 해서 이제 이빨 세 개 달린 개를 하나 만들었었죠. 관상용으로 만든 건데, 네. 근데 어쨌든 제 머리에 맞춰서 만들긴 한 거여서, 음. 제가 또 동경대 출신이긴 한데 완결이 그렇게 날 줄 몰랐어가지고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마징가도 옛날 세대의 약간 로봇이어서 한번 만들어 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옛날식 버전인지 최신식 버전인지는 자, 저도 잘 몰라서. 전신을 만들면 한 제 키만하게 왔었을 거예요 아마. 그냥 형형상 만들고 끝내자. 왠지 수습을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요거 만들고 태권브이로 만들었었네, 생각해보니까. 아, 네, 그건 한 이 미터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요게 로봇으로는 이게 마지막이었습니다.
거대 로봇이나 다시 한번 또 만들어 볼 생각은 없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음. 사실상 로봇 만드는 게 재밌긴 하죠. 어, 부합되는 게 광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만약에 만들면 조금 제 느낌을 서려서 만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원작 오리지널 그대로 따와서 만드는 게 아니고, 얘는 이제 제가 이제 이천이십 년서부터 제가 좀 한국적인 토속적인 느낌을 좀 부여하기 위해서 만들었었던 그 십이지신 중 이제 자, 쥐, 수호신의 느낌으로 만든 거죠. 한국적인 느낌이 이제 한복 같은 걸 입히고, 뒤에는 이제 약간 펄럭거리는 신선의 느낌을 준 거고, 공손하고 차분한 느낌이 이제 좀 두 손을 합장하는 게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만든 거고. 음. 야, 이거 이렇게 된 거 시리즈로 십이 간지 한번 만들어 보자. 십이 간지도 계획이 있고, 중간중간 이제 동물 같은 것들도 조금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적인 느낌 같은 것도 이제 구상해서 계속 만들 예정이고. 만들 거는 많은데 할 게 너무 많아서.